안녕하세요. 김주범의 경매고입니다. 이번 시간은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매각이 무엇인지 그에 따른 진정한 의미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이 매각이라 함은 동산 그리고 부동산 같은 물건, 즉 재산권의 소유권을 취득하는 일, 이것을 매각이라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매각, 즉 소유권을 취득하기 위해서는 일정한 단계, 절차가 필요합니다. 단순한 매각 결정만으로는 부족하게 되는 것이죠. 매각 기일에 매각 허가에 대한 결정을 받아야 되는 것이고, 그리고 정해진 기일에 잔금을 납부해야 비로소 소유권을 취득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법원은 이 매수인, 즉 매각 허가 결정을 받은 잔금을 칠 수 있는 자, 이 자가 잔금을 납부해야 정당한 지위에 있다. 이것을 법원이 인정하게 되는 것이고, 잔금을 납부해야 종국적으로 이 경매 절차를 이해관계인 이자들에게 배당 안내로서 그 예고를 해주는 확인적 성격 또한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그 내용을 조금 더 확인해 보면, 매수인이 결정된다 하면, 즉 경매 절차에서 매수인이 결정되기 위해서는 입찰기일에 입찰해야 되고, 최고가 매수 신고인, 즉 가장 높은 가격으로 입찰, 즉 응찰을 한 자여야 합니다. 이때 법원은 최고가 매수 신고인에게 상당한 기간, 통상 일주일을 두게 되는 것이죠. 이 시기를 둬서 매각, 허가 또는 불허가에 대한 판단을 하게 되는 것입니다. 경매 절차상 하자가 있다면 법원은 매각 불허가를 하게 됩니다. 또한 입찰에 참가한 사람이 입찰할 자격이 없다. 이때 마찬가지로 불허가를 하게 되는 것이죠. 그 외에도 이해관계인의 신청에 의해서 매각 불허가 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그런 사유가 없다면 법원은 매각 허가를 하게 된 것이고, 이때 즉 매각 허가 결정을 할 때 매수인이 결정되는 것이죠. 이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그 지위를 포기하게 된다면 그 경우는 불허가 사유가 있어서 포기할 때 이때는 입찰 보증금을 반환하게 되는 것이죠.
불허가 사유를 최고가 매수인이 신청을 해서 야기할 수도 있는 것이고, 또는 본인 의사에 반해서 이해관계인 또는 법원에서 불허가 사유가 있다고 판단해서 불허가를 하게 된다면 입찰 보증금을 반환하게 됩니다. 그렇지 않은 경우 불허가 사유가 없을 때는 입찰 보증금 반환하지 않습니다. 최고가 매수 신고인이 입찰할 때 제출한 보증금은 이후 배당 절차에서 채권자의 배당, 즉 매각대금에 포함되어서 배당 재단이 되는 것입니다. 실무에서 많이 있지 않지만 최고가 매수인이 그 지위를 포기할 수 있겠죠. 이때는 차순위 매수 신고인이 있을 때, 즉 지정이 있다면 최고가 매수인의 지위를 차순위 매수인이 승계하게 되는 것입니다. 차순위 매수 신고인 또한 포기를 하게 된다면 매수인은 지정되지 않고 다시 경매 절차는 진행되는 것이죠. 통상 실무에서는 최고가 매수인만으로 매수인이 정해지지 않는 경우가 대부분이고, 차순위 매수인 신고인까지 있는 경우는 많이 있지 않는 경우입니다. 이어서 매각 허가 결정에 대한 그 의미와 법적 성질을 간략히 보면 이해관계는 있습니다. 이자들이 법원에서 매각 허가를 한 이 결정에 대해서 이의 사유 없다 또는 매각 불허가할 사유가 없으면 집행법원은 매각 허가에 대한 결정을 선고하는 것이죠. 선고는 확정되어야 되는 것이고, 확정되면 매수인은 대금을 납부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 것입니다. 대금 납부와 동시에 경매의 부동산을 취득할 수 있는 것이고, 이때 이 매각에 따른 채권과 채무, 이 부동산 경매 절차에서 채권 채무에 대한 종결을 가시화하게 되는 것이고, 그 매각 대금에 대한 납부가 완료됨과 동시에 소유권 취득하지만 그 공시수단으로 외부에 알리기 위해서 등기를 하게 되는 것이고, 그 점유에 대한 방해 제거에 따라서 소유권에 기한 방해 제거 청구권, 즉 부동산 인도명령 신청을 하는 것이죠. 이번 시간은 매각에 대한 진정한 의미와 그 법적 성질에 대해서 간략히 확인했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